세 마리나 잡았지.
어떻게 잡았어?
여기 떠다니는 데 잡았지.
완전 실물고기네.
물고기 보여?
어,
여기 와서 보자. 또 이렇게 하면 넘어지면은 이것도 물고기 다 떨어져. 자, 저기 가서 앉아서 보자.
여기 와서 봐봐.
아빠 이거 위에서 줄게. 물 떨어지면은 물고기 나와. 어? 이거 좀 보여줘. 이거 물고기 잡았거든. 여기서 보면 되겠네. 여기서 볼까?
어, 근데 이제
물고기 다니지? 물고기 있지? 거기 풀어줄 거야?
좀 손으로 잡아봐.
아니야. 아니야? 풀어줄 거야?
부어, 부어.
이거 물고기 풀어줄 거야? 아빠 겨우 잡았는데?
<laughs>
풀어줘? 현아가 풀어줘.
안녕 그래.
안녕. 우와.
방생했어.
어.
우리도 의도치 않게 메기 방생했어.